외국인 유학생 햄버거 데이는 어제 9월 27일 토요일도 진행을 했습니다. 점심시간에 제가 토요일도 일하기 때문에 짧은 시간 같이 햄버거를 먹으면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. 어제는 르완다에서 온 분, 그 다음에 케냐에서 오신 분, 탄자니아, 아프리카 세 나라의 학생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었습니다. 그 외에 더 많은 학생들 또 이제 앞으로 함께 하실 거고, 또 그 학생들을 한글 공부하는 것, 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, 그 다음에 추석 연휴에 함께 대구 시내 투어하고 전도하는 것까지 계획을 나누었습니다. 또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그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또 제자로 삼는 사역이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